쪼물딱.
PBE 서버에 나온 신스킨 타격대 용사 루시안. 이세카이에 전생한 용사답게 개똥같은 퀄리티를 보여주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W 스킬은 とても綺麗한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W 스킬을 돋보이게 해줄 AP 루시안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적이 드문 이곳 브론즈 히말라야 산맥에는 세계에서 가장 벌레 같은 생물들이 서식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양손에 끼고 있는 고무장갑이 특징인 이 녀석의 이름은 고무장갑벌레입니다. I'm sup. What's up?
뭔 소리지?
<laughs> 와, 얘네 뭐야? 무슨 뭐 원딜 아크샨의 텔레포트 잔나 서폿이네? 와, 진짜 뭐 저딴 걸 아냐?
뭐지?
아니, 루시안 서폿은 좋아요.
뭔 소리지 TV?
솔직히 아크샨 원딜은 꾸졌어. 용사의 등장에 지레 겁을 먹고 버그를 사용하는 먹잇감들. 어, 뭐야? 깜짝아.
뭐지 TV?
아니, 상대 버그 쓰네? 질까봐. 여기 수풀에 숨어 먹잇감을 기다리는 고무장갑벌레가 있습니다. 먹잇감이 사정거리에 들어오자 순식간에 대시 평타 평타를 때린과 동시에 점프로 잔나 회오리를 피해버리면서 마무리합니다. 어, lag 뭐야? 아, 자꾸 lag 걸어가지고 kill 못하게 하는 거 봐. 아, 이거 헬퍼네.
뭔 소리지?
브론즈 히말라야 산맥의 최상위 포식자답게 강하게 라인을 압박하는 고무장갑벌레.
뭐하냐? 풍 통통.
계속해서 라인을 압도당하자 또다시 버그를 사용하는 먹잇감들.
아파 아파. 아, lag 뭐야? 피해주고 끝에서 안 맞.
보잉.
뭐지 TV?
체력이 얼마 없는 잔나를 발견한 고무장갑벌레가 순식간에 대시 점멸 평타 칸타타를 때려버리면서 마무리.
보잉.
불닭볶음 용가리는 고무장갑벌레의 좋은 영양분입니다.
꽁용 좋구용. 꽁용 좋구용? 라임 지렸구용. 뭔 소리지 TV? 뭐야, 진짜 어디가? 야, 뭐해 이 자식아. 집가.
홀로 남은 잔나를 발견한 고무장갑벌레가 W를 맞춘 뒤 회오리를 아몬드 봉봉 스텝으로 피함과 동시에 대시 평타 치코리타 궁극기로 마무리합니다.
맞춰줘. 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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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쪼물딱.
아, 맛이 뭐야 얘.
언제 어디서든 사격 연습을 게을리하지 않는 고무장갑벌레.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뭐지?
드디어 루덴의 메추리알이 나온 고무장갑벌레가 W 한방으로 pentakill을 달성합니다.
붕. 아, 세죠 이제.
와잉!
뭔 소리지?
용둥지에 고립되자 재빠르게 벽을
오케이. 뭐지? 두두 두두두두
싸가지 없게 깝치는 카타리나. 이에 고무장갑벌레가 Q 점멸 평타 칸타타를 때려버리면서 마무리합니다.
두둥.
쪼물딱.
오이시. 어디 카타리나 주제 AP 루시안한테 까부나? 두 번 다신 AP 루시안을 무시하지 마라. 세나의 복수다.
죽어 이거.
월요일에 마라탕을 시켜 먹을 때 꿔바로우를 시키지 못한 것이 분했는지 갑자기 이상 증세를 보이는 고무장갑벌레.
오. W 앞으로 쓰고 E 뒤로 썼는데 뭔가 이상하게 됐네. 들어갔을 텐데.
약해 빠진 잔나 녀석을 찾고 있는 고무장갑벌레. 그런데 이때 갑자기 느껴지는 음산한 분위기.
어디 갔지? 짜잔.
와! 귀신이다! 에이, 이건 아니다. 끝.